안녕하세요. 필아트TV입니다. 오늘은 기관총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 먼저 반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선에 맞춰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접은 선을 눌러서 가운데를 세워주시고 반을 접어주세요. 손가락을 넣어 벌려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시고 다시 펴서 들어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중앙선에 맞춰 접고 가운데를 접어 벌려주세요. 가운데 선을 맞춰 접어주시고 들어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고 한쪽은 그냥 내리고 반대쪽은 조금만 내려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뒤에 것과 겹치지 않도록 합니다. 내려 접고 한 번 더 접고 반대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꺾어서 내려주시고 사이를 벌려서 내려주세요. 다시 꺾어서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접습니다. 그리고 끝에를 안으로 접고 끝부분을 살짝 접어주세요. 앞쪽은 안으로 반을 접고 다시 반대로 접어주세요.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럼 삼각형 모양이 보일 거예요. 끝은 안으로 접었다가 끝을 살짝 세워 접어주세요. 방아쇠는 접었다가 안으로 꺾어서 완성해주세요. 오늘은 기관총 종이접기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 필아트TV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면 더 쉽고 재미있는 종이접기 영상을 빠르게 만날 수 있어요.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럼 다음 종이접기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